그 화엄성중님께 공양을 올린 것은 우리를 옹호해 주십사 하고 하는 발언이에요. 이 납득하기가 어려우실지 모르시겠지만 좀 힘들어요. 불자님들은 힘든 거 맞으신데 우리가 영원히 살면서 이렇게 저 약찬게 한 번 공양 읽는 공덕도 평생 못하고 하는 사람도 무수히 많아요. 그래서 그 시간을 좀 할애해서 공양을 올리고 마음을 드렸으니까 불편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대신에 잠깐 5분만 정리를 하겠습니다. 기도라고 하는 것은 저희가 지금 하는 게 기도거든요. 기도 생활이고 이걸 생활 속에 옮겨 가셔야 돼요. 이익이 되고 도움이 되는 일을 하셔야 돼요. 되시죠? 그죠? 이 이익이 되고 도움이 되는 것이 나한테만 이득이 되고 도움이 되는 것이 아니라 남한테도 똑같이, 가족에게나 남에게도 똑같이 나만 이득을 취하고 폐를 끼치는 일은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이것은 천하가 뒤바뀌어도 오늘의 금, 은, 은이 하늘에서 내려와도 그거 내 거 아니에요. 이런 거를 경험하지 못하시면은 인생 우리는 꿈속에 사는 그 헛개비와 같아요. 아무리 설명해도 이걸 못 믿거든요. 잘 들여다보시면 그거 하늘에서 금이 쏟아지고 나왔어도 그거 절대 제 거 아니에요. 제 그릇에 복이 없어. 다음 생에 그 사용하고 쓰고 남은 그 모든 것이 다음 생에 날 때 또 저 가난한 부모 밑에, 고약한 부모 밑에 또 생활 공간 환경 속에서 이렇게 태어나게 돼요. 그래서 옛날 큰스님 법문을 빌지 않아도 금생에 정직하게 이기세요. 정직하게 이겨도 남 속이고 피로하고 채우고 이렇게 안 해도 불자님들은 넉넉하게 살게 돼 있어요. 기도하는 이유가 딱 뭐예요? 그죠? 풍요로워지는 것입니다. 윤택해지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려면 무엇이 제일 먼저 선결되냐라고 수없이 말씀드린 것처럼 기도 조금씩 하시면 돼요. 그러면 누구라도 천하 같은 이 도산 같은 저 칼산 같은 지옥같은 일이 있어도 이 인생은 벗어나요. 반드시 벗어날 길이 열려져 있어요. 그게 지장보살님의 원력이고 지장보살님의 마음이시거든요. 다겁생을 지나면서 그분이 수행하고 공부한 그 공덕으로 지장보살님으로 화현하신 거예요.
잘 아시는 것처럼 저 중국에 가면은 현신 지장보살이라고 그 신라 시대 때에 한국 왕자가 거기 가서 지장 그 도량을 만든 그 곳이 있거든요. 지장, 아예 그 이름도 지장산으로 바뀌었어요. 신라 시대 때 그때 우리나라 왕자가 이제 가서 그 살아계신 부처님처럼 지장보살님이 이렇게 육장 그 잡고 그리고 일체 중생을 위해서 베푸는 그 나라를 그냥 만들었어, 아예. 산 자체가 전부 지장산이고 지장도량이에요. 몰라죠. 은사스님이랑 언제 한번 갔는지 몰라. 있어요? 그 지장 구화산이라고 그러거든요. 지장산. 그래서 여기도 이쪽에 누워 계신 분이 저 비 맞고 계시지만 저 산 자체가 저게 지장산이에요. 그 인연이 참 묘한 거잖아, 그죠? 이 마당에서 쳐다보면 저 산 자체가 지장산이에요. 누워 계신 분이 저 지장산, 지장보살이에요. 그 여기 이제 유교라고 하는 아주 불가피한 그 인연으로 해서 저쪽에 그 석대암에서 저 위에 계신 분이 상자 숫자 큰 스님이시거든요. 저 스님이 지게에 이고 오셔 여기 모신 데가 여기가 이 지금 지장도량 심원사예요. 법문하지 말라고 비가 많이 오네. 이거 잠깐 보세요, 그죠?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 반드시 이해해야 돼요. 뭘 이해해야 되냐면 내가 가난하게 살 이유가 전혀 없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아야 돼요. 이해되세요? 내가 가난하고 내가 불안하고 불편하게 사는 것은 내가 어디선가 더 감사하지 않고 어디선가 더 날카로운 짓을 한 거예요. 미운 생각 일으키고 원망 일으키고 불평불만을 자꾸 일으키다 보니까 인생이 접촉이 되고 또 접촉이 돼서 그 힘에 의해서 안 벗어나는 거예요. 어려운 사람은요, 끝없이 어려운 사람 많거든요. 그런데 벗어날 길이 있어요. 기도하고 지장보살님께 온전하게 자기를 맡기세요. 그리고 정말로 기도해보세요. 마음의 정성을 다해서 기도하고 예경하고 부모에게 감사하시면 돼요. 부모님 감사합니다. 이것만 잘하면 모든 것이 해결이 돼요. 요 간단한 이치를 우리는 못하고 사는 경우가 한 번씩 생기거든요. 너 먼저 말씀드린 것처럼 뭐라고 표현했냐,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첫 번째, 건강해지기를 바란다 그랬거든요. 이거 좀 줄이면 좋을 것 같은데.
우리가 사는 세계가 건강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못 봐요. 아무것도 이해하지 못하고 됐어요. 아무것도 이해하지 못하고 이게 몸이 육체가 육체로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오간이 뚜렷해서 눈, 귀, 코, 입 작용이 그대로 있다는 것만 해도 우리는 천상에 뭘 얻어요? 기적을 얻은 것 같아요. 이걸 고맙게 생각하셔야 돼요. 그러면 이것이 바탕이 돼서 먹고 사는 문제는 저절로 저절로 해결이 돼요. 해보세요. 안 하는데 이게 문제가 있거든요. 믿지 못하는 데 있거든요. 먼저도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사람이 하루 종일 살아요. 살기는. 온갖 생각을 해요. 좀 아침에는 좀 기분 좋았다가 뭐 안 좋은 일 시키면 괴롭다가 또 그 성질이 바로 올라오고 짜증내고 불평이 일어나고 맞는 것이 하나도 없이 하루가 하루가 이렇게 총알처럼 지나가, 화살처럼 지나가서 하루가 와. 그러다 보면 사람이 살다가 보면은 평생 성질 내다가 성질 화내다가 뭐든지 욕심내고 구하고 또 구하다가 안 구해주면 지 성질 내거든. 그래서 사람한테 원한이 남아. 원한은 인과관계 속에도 원한이 있지만 저거 어떻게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것도 원한이지만 원한이 원이 쌓이는 것이 뭐라 그랬죠? 그죠? 구하는 것이 구해지지 않으면 사람은 화나거든요. 뭘 구해야 되는데 뭘 하다 보면 잘못하면 지가 잘못하고 있으면서도 화를 내거든. 차분히 물러서서 해보면 할 수 있는 일이거든요. 한 걸음 물러나서 해보면 할 수 있는 일들이 무수히 많이 인생에 열려져 있는데도 불구하고 눈앞에 있는 문제 요거 하나 안 되는다고 온갖 뭐를 해, 그죠? 요즘 옛날 말로 스팀 올려가지고 머리가 그냥 김이 좀 나올 정도로 한 번씩 하고 나야 사람이 가라앉아. 근데 이것을 계속 반복적으로 하게 되면 우리 은사스님 뭐라고 하는 줄 아세요? 그죠? 운명이 나빠진다 했어요. 운명이라는 게 뭐예요? 그죠? 사람이 사는 것이 운명이에요, 그냥. 사람이 사는 것이 운명이에요. 근데 이 운명이 나빠지면, 자기 운명이 나빠지면 자기 삶을 어떻게 좋게 이끌어갈 수가 있겠어요? 철저하게 이해돼야 될 것이 절에 요 화엄성중 기도하고 염불하고 예경되고 천도되는 것은 뭘 하기 위한 거라고요? 첫째, 몸 관리 잘하는 것, 건강하게 사는 것. 두 번째, 마음 편하게 사는 것. 세 번째, 자기가 원하는 것은 이루고 사는 것. 원 성취를 이루는 것이 이 법회의 목적이에요. 첫째, 몸 건강하게 이쁘게 잘 사는 것. 두 번째 뭐죠? 마음 편하게 사는 것.
시비 분별하지 말아요. 걱정 근심 끌어와봤자 아무것도 안 돼. 걱정하고 근심하고 원망해봤자 그것만 계속 반복적으로 올 뿐이야. 그래서 그거를 굴레라고 말했고, 그렇게 그 굴레를 불교식 용어로는 그걸 윤회라고 말했거든요. 윤회라는 게 멀리 있는 게 아니에요. 윤회는 소가 되고 돼지가 사람 되고 이런 것도 윤회이기도 하지만 지금 우리가 얘기하는 윤회는 뭐예요? 되죠? 어제 헌질 똑같이 또 호짓하면서 또 승질을 내. 어제 하다 자기가 잘못함이 있으면 그거 고쳐야 되거든. 안 고쳐요. 아, 나이 들면 안 고쳐요. 특히 할머니들은 안 고쳐. 머리가 하얘지면 죽었다 깨어나도 안 고치거든. 진짜 안 고쳐요. 완고해. 그러니까 연습을 그렇게 해왔기 때문에 안 바꿔. 아니, 이제 이거 들을라 또. 우리 모친 병원에 가시잖아. 막 약을 쓰고 난리를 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가둬뒀다고. 근데 이제 밖에서 보면 자기 입장에서 보면 집어넣은 거거든. 저 병원에 넣었다 이렇게 이제 화가 나시는 거야. 근데 이제 그 병원에 가니까 나와서 왔거든. 안 그랬으면 벌써 가셨을 텐데. 근데 사람은 이렇게 생각을 해요. 자기 집어넣은 것만 원망하고, 저 뭐 딸이 저렇게 했고 스님이 여가 집어넣었다 이래 말이야. 근데 제 얘기는 안 하고 자기 딸들만 이제 욕을 털털이 먹어. 희한한 일이야. 우리가 사는 것은요, 지금 여기 사는 것은 이 지구라고 하는 곳에 지금 들어와 있잖아, 지금. 어떤 면에서는 병원, 치료 병원에 지금 와 있는 거거든요. 그럼 이게 억압된 거예요? 불안한 거예요? 불편한 거예요? 아니요. 이 우주에서 이 지구라는 대한민국에 우리 땅에 온 것은 자기가 택해서 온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 중에 세상에 태어난 것도 큰 복이고, 더군다나 불법을 만나는, 진리를 만난다는 그런 생명체가 됐다는 사실은요, 기가 막힌 은혜 공덕이에요. 그런 생각 안 하시는가 봐. 우리 한 번씩 보면 표정이 <laughs> 딱 요거밖에 없어요. 더 잘하려고 애쓰지도 말고 그저 자기가 왜 불행하고 왜 괴로운가, 왜 감정이 어두운가, 왜 인생이 이렇게 차갑게 사는가, 이 생각이 스스로 돌이켜서 그럴 때마다 그거를 대면해서 직접 해결하려고 들지 말고 지장보살께 다 돌리세요.
태산 같은 일이 생겨요. 사람이 살다 보면요, 별개를 다 겪어요. 인과가 다 없어져가는 과정이고요. 인과가 없이 생긴 것은 세상에 하나도 없다 그러셨거든요. 나무지장보살. 그런데요, 그 안에 가계를 뒤져보면, 안에 전생의 전생을 뒤져서 안에 그 선대 7대까지만 해도 뒤져보면, 그 등기부 등본을 뒤져보면 반드시 인연소가 있어. 이해되세요?
네.
억울한 거를 밝히려고 애쓰지 마라 그랬어요. 보황삼계론 삼매론에 그랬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유예요. 총기 난사를 하고 있는데 아무 무연 연고가 없어. 난사를 해버리거든요. 그게 요즘 말로 얘기하면 저건 우연이고 저건 나쁜 짓이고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죠? 근데 그건 분명히 안 할 짓 중에 하나죠. 세상에 그렇게 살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불구하고 이것이 다 뭐라고요? 인과가 작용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게 돼요. 자, 들여다보면 그걸 알아요. 제가 수행하는 시설에 이제 많이 가봤거든요. 어떤 어머니가 자기 딸을 죽였어. 아니, 그게 이제 봉사하고 다닐 때 보면 이렇게 만나. 그래. 그렇게 착해, 사람이. 근데 도대체 당신이 왜 당신 저 딸을 왜 스스로 죽였나 물어보니까 자기가 모른다는 거예요. 이게 답이에요. 자기가 저질러진 자기가 몰라요. 모든 저게 지금 성질이 나가지고 이 머리 끝까지 선이 넘어서 우리는 가다가 서잖아, 그죠? 성질 내다가도 이러면 안 되는 줄 알고 서잖아, 그죠? 그만 그치고 내려 안 치거든요. 근데 이건 도가 넘어서 버린 거야. 그래서 남한테도 피해를 시키고 자기도 피해를 시켜. 우리가 불심을 배운다는 것은요, 불심, 마음의 불심을 배운다는 것은 생명을 존중하기 때문이에요. 이기세요. 이 세상을 이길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천지 만물이 다 나를 도와주고 계신 거예요. 불보살님의 가피가 항상 나를 도와주고 계신 거예요. 저 화엄회상 저게 법화경의 내용의 골자거든요, 저게. 저 내용 안에 화엄성중이 우리 전부 뭐죠? 사람이 태어날 때 나를 지켜주는 수호령이 반드시 계신다는 거예요. 혼자 외로워하고 슬퍼할 거 하나도 없으세요. 물적 토대가 부족하고 모자른 것은 그릇을 덜 키워서 그래요.
이 복덕이 쌓이는 그릇을 좀 안 키운 거예요. 이걸 하려면 염불하는 방법이 없어. 지장보살 이렇게 많이 부르시고 마음속 깊이 일체 모든 것에 고맙고 감사하다는 마음을 자기 안에 이렇게 채우세요. 이게 자꾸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모여서 기도하고 예경하고 시간 들여서 공양 드리고 예경하는 거거든요. 제발 입에 좀 붙이세요. 마음에 붙이고 생각에 붙이고 말에 붙이고 행동에 감사한 것을 붙이세요. 그러면 자기 안에 감사한 자석이 자기한테 스스로 하나가 생기기 시작해요. 그러면 이게 51%, 딱 50% 선에 1% 딱 넘어서게 되면 그때부터는 무변한 세계가 자기한테 생기기 시작해요. 아이고, 왜 나 혼자 이렇게 비 오는데 이렇게. 여러분들이 잘 되셔야 돼요. 잘 되는 것은 감사하세요. 손님이 오면 감사하세요. 아내와 자식이 있거든 감사하세요. 사람이 보고 듣고 느낄 수 있으면 감사하면 돼요. 화장실 갈 수 있으면 감사한 거예요. 수돗물 열리면 감사한 거예요. 설거지 할 수 있으면 감사한 거예요. 이 아주 사소한 이 감사함이 나는 아무것도 모르는 것 같지만 천지 만물이 모든 것이 내가 한 것이 다 내가서 밖으로 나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감사한 것을 연습하고 감사한 것을 내보내세요. 원망할 거 하나도 없어요. 원망하고 불평불만 해봤자 나한테 돌아오는 거는 티끌도 없어. 이 세상의 법칙은요, 같은 것을 같은 것을 불러들인다고 그러거든요. 아주 고급스러운 말로 저희 은사 스님은 끼리끼리 모인다 이러셨거든. 끼리끼리 모인 거 아시죠? 그죠? 끌어당기는 법칙이야. 끌어당기는 법칙이 세상에 있어. 그래서 오늘 감사하세요. 기도도 감사하고 생활도 감사하고 남편이 성질을 좀 내게 해도 그것도 있으니까 감사하고 자식이 속썩이거든. 그 누구 위해서 했겠어요, 그지? 고맙게 생각해야 돼. 근데 집착할 거 하나도 없어요. 아내도 남편이고 자식에게도 집착하지 말고 자식에게 절대 집착하지 마세요. 놔두면 지가 알아서 다 잘 살아. 걱정 안 해도 돼요. 내가 뭔 얘기를 한다. 이해되시면 꼭 수행하세요. 하루에 염주 꼭 10번, 108 염주 10번만 지장보살 부르세요. 지장보살 부르면서 지장보살 음성에는 헤아릴 수 없는 불가사의한 힘이 있어요. 그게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의 힘이 있다 이랬거든요.
금강경 읽으셨죠? 거기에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세계가 있거든요. 최상등 각의 세계를 얘기한 것이 그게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인데, 그 뭐라고 얘기죠? 지장보살 부르면 모든 나쁜 것은 빠져나가고 소멸돼가요. 좋은 것은 반드시 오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돼요. 헛된 거 세상 하나도 없어요. 장사해보세요. 헛된 게 있나? 어디 가서 저 김밥집을 해도 그냥 되는 거 있어요? 없어요. 노력 들이지 않으면 되는 거 하나도 없어요. 심원사역에 주지스님도 밥 먹고 살려면 이렇게 매일 목이 쉬어서 있어야 사는 거예요. 공짜 세상에 없어요. 절대 없어요. 나는 천도제 지내고 저 구병시직 지내면서 느낀 게 내 생명 바꾸는 건 줄 내가 알아요. 그냥 이게 돈이 크다 적다 잘한다 못한다 이거 다 어리석은 짓들이야. 공덕 쌓는 일이야. 조상님 전에 부모님 전에 눈에 이게 보여서 이게 나한테 이거 올리는 거 이거 나한테 아이고 이거 돈 들어갔는데 이 생각하면 안 하시면 돼. 그런데 이게 차비가 됩니다. 당신한테 공덕이 됩니다. 그 정성스럽게 무조건이에요. 무차별이야. 조건을 공양 올리고 예경하는 것이 불전에 올리는 공양이고 부처님께 예경을 하는 거예요. 가난을 소멸하는 것은 부처님 법을 따르면 가난이 소멸돼요. 병고 액난이 있는 사람은 병고 액난이 반드시 소멸되고, 불행과 어둠 속에 사는 사람도 반드시 지장보살 기도하는 원력에 의해서 반드시 원성취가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게 돼요. 이것이 사실이에요. 마가스님도 그런데요. 마가스님 아시죠? 마가스님도 이거 사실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 기도하고 염불하고 꼭 알아야 돼. 철원심원사 주 기도문이죠. 꼭 외우셔야 돼요. 뭐라고요? 부처님께 따라하겠습니다. 부처님께서 항상 내 곁에 계셔서 저희를 지켜주시고 보살펴주고 계시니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장보살님께서 항상 내 곁에 계셔서 저희를 지켜주시고 보살펴주고 계시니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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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